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이제 제구십오 회 전산회계 이 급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백데이터 준비되셨죠? 백데이터를 카페에서 학습 자료를 내려받으신 분들은 자, K랩 열어가지고 K랩을 열어서 열어서 회계 이 급 선택하신 다음에 자, 지금 문제지를 보면 여기 회사 코드가 공구오사잖아요. 공구오사, 그죠? 어, 구백오십사 번. 어, 항상 회사 코드가 있잖아요. 왜 이렇게 됐어 이거? 어쨌든 공구오사가 있으니까 이거를 어, 잠깐만요. 짠. 아, 이거를 K랩에다가 여기다가 공구오사를 딱 치면 연습이 되는 거죠. 회사 이름이 상록상사. 그래가지고 문제 쭉 풀면 됩니다. 그냥 풀, 이렇게 연습하면 돼요. 구십오 회 풀다가 구십사 회 풀다가 구십삼 회 풀다가 이러면 여기 회사 변경, 여기 회사, 회사를 클릭해가지고 그 구십사 회가 뭐더라? 구십사 회가 어디 갔더라? 요거 구십사 회, 구십사 회가 요건가? 아, 양지물산인가? 이런 식으로 어쨌든 회사만 바꿔가면서 연습해도 되고요. 아니요, 나 진짜 시험 보는 것처럼 그 수험번호 같은 거 입력하는 걸로 할래요. 그런 분들은 카페에서 또 회차별로, 회차별로 나 이제 어, 파일을 내려받아요. 내려받으면 zip 파일이죠. 압축 파일입니다. 또 여기서 승질 급한 분들은 여기서 냅다 그냥 더블 클릭 한 다음에 여기에서 사교시로 들어가서 설치하고 막 이래가지고 나중에 안 돼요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 이러지 마세요. 이거 안 돼요. 이러지 말고 압축을 푸세요. 뭐예요 이거? 압축을 푸세요. 압축을 풀어요. 그럼 폴더가 나오죠. 압축을 풀면 폴더가 나옵니다. 이 폴더, 폴더로 들어갑니다. 폴더로 들어가면 여기 구십오 회 설치는 이렇게라는 게 있죠. 요거부터 일단 열어요. 요거부터 일단 열어서 내려오면 임시 수험번호 이렇게 나오죠. 임시 수험번호. 진짜 시험 보러 가면 진짜 여러분 수험번호 입력하는 거고 연습용이니까 요걸로 하는 거지요. 자, 다시 가서 어, 잠깐 내려놓고 내려놓고 다시 여기 더블 클릭 들어가서 아까 요거 요거 사 교시로 들어갑니다. 사 교시로 들어가서 요 tax라고 돼 있는 실행 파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기출문제 한 한두 번 해봤으면 이제 설명 안 해도 아실 거예요. 일단 그래도 처음 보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를지도 모르니까 예, 그러고 자, 수험번호 요거에다가 아까 우리가 아까 우리가 어디 갔어? 한글 한글 자, 여기 있네. 요거 이이일일일일이, 이 일이 몇 번이야? 아이, 예전 끝자리까지 계속 일이었는데 왜 끝자리를 바꿔놔가지고 이 이상한 애들이. 아니, 죄송해요. 이이일일일일일이. 아유, 다행이다. 찍었는데. 이름, 본인 이름 치세요. 저는 김대차예요. 자, 그리고 설치 누릅니다. 설치 띵 됐죠? 그럼 진짜 시험 볼 때도 이 화면이 나오죠. 유에스비 꽂으면 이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자기 혈액형 말고 어, 문제지 유형, 문제지 딱 받으면 앞에다가 A, B 큼직하게 나와요. 이따시만하게 A, B 선택하시고 감독관 번호는 시험 시간 시작하기 전까지는 안 알려줌. 그리고 기다리고 있다가 시작, 감독관에 따라 다른데 한 일 분 전이나 삼십 초 전, 십 초 전에 요걸 딱 알려주죠. 요걸 요걸 알려줍니다. 칠사일칠. 그럼 칠사일칠을 칩니다. 그리고 엔터 딱 치면 시험 시작이 되는 거지요. 시험 시작이 되는 거지요. 그럼 원래 그냥 K랩 열고 하는 거랑 다른 점은 여기 인적사항이 뜨고요. 회차 뜨고 인적사항 뜨고 아래쪽에 답안 작성 메뉴가 뜬다는 거, 그거 외에는 아, 메뉴는 똑같아요. 그냥 연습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답안 작성하는 거 이거 아이 솔직히 한 번만 눌러보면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매 회차별로 이렇게 하는 거 솔직히 시간 낭비고 그냥 한두 번만 연습 삼아 해보는 건 좋은데 굳이 계속 이걸로 하는 건 별로 추천해 드리진 않아요. 일단 문제로 갑시다. 문제로 갑시다. 문제 어디 갔지? 아, 문제. 자, 문제 갑시다. 공구오사 회사 코드 공구오사. 어쨌든 어, 그 상록상사고요. 컴퓨터 부품을 판매하는 도매 개인기업 어쩌고저쩌고 이천이십일 년 문제입니다. 자, 문제 일 번은 뻔하죠? 사업자 등록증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회사 등록 메뉴. 회사 등록 메뉴에 입력된 내용 검토해서 누락된 건 추가 입력하고 잘못된 건 고쳐라. 우, 주소 입력할 때 우편번호는 입력하지 않아도 무방함. 입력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자, 갑니다. 이거 보면서 이제 확인하는 거지요. 메뉴는 여기 있죠. 회사 등록. 회사 등록 들어갔어. 설라문에 사업, 어, 사업자 번호부터. 사업자 번호 칠일공 공육 공일 이육이. 맞죠? 맞죠? 예. 그 다음에 대표자 정수아 맞고, 대표자 주민번호 문제 없어. 없는 건 통과. 그죠? 없는 건 통과. 그 다음 뭐지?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사업장 주소. 어, 삼성로인데? 그죠? 그럼 여기 오른쪽에다 냅다 그냥 주소를 쳐도 되고요. 여기 우편번호 검색을 해서 일단 에프 이 번이나 말풍선. 어? 근데 화면 이것도 여러분 실무 연습하던 거랑 좀 다르잖아요. 요것 뜨면 눈치껏 아 이거 아니야. 그냥 여기다 입력하고 마는 게 좋아요. 어, 뭔 소리냐. 다시 해볼게요. 그럼 여기다가 원래는 삼성로야. 삼성로 일사오 이걸 딱 쳐보면 이렇게 돼요. 그죠? 이래가지고 좀 이상해. 그럼 다시 삼성로만 쳐볼까? 삼성로 치고 기다리면 눈치껏 알아야 돼요. 실무 때 많이 했잖아요. 이래놓고 막 이, 이, 이걸 언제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럴 때는 눈치껏 여기다 직접 쳐요. 문제 나온 대로. 서울특별시 강남구 삼성로 일사오 길 있는 대로 십일. 청담동은 바로 옆에다 써도 되고요. 이렇게 바로 써도 되고, 원래는 그거를 밑에다가 십일까지 치고 밑에다가 청담동 이렇게 치고 쳐도 돼. 에이, 중요한 거 아니니까 넘어가요. 자, 넘어가죠. 밑에 사업 자택 주소는 없으니까 넘어갑니다. 자택 주소는 없으니까 넘어가요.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어, 뭐가 좀 이상하다 했더니 여기 사업자 번호는 맞게 돼 있는데 옆에가 간이과세로 돼 있, 과세 유형이. 근데 우리 사업자 등록증 안에는 여기 일반과세자잖아요. 일반과세자. 그럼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일반과세자 이거 이거 바꿔야 돼요.
바꿔야 돼요. 그래서 넘어가요. 요거 전환일은 아니니까 요거 일반과세 요거 늘 이것만 나오다 이건 처음 본 것 같은데, 처음 본 것 같아요. 대표자 됐고 이거 됐고, 자, 그 다음 여기 업태, 업태 종목에 업태 도소매 맞고, 종목 컴퓨터 부품 맞고, 그 다음은 어디 보랬죠? 그 다음 요거 개업연월일 이공일사인데? 어, 이공일오로 돼 있네? 바꿔야지 뭐. 바꿔야지. 체크. 이공일사 공삼일오, 이공일사 공삼일오 바꿨죠? 그 다음은 무엇이요? 여기 사업장 관할세무서 강남, 강남이요. 강남세무서 맞네요? 됐네요. 그럼 뭐 뭐 고쳤지? 아, 과세유형 하나, 주소 둘, 그 다음에 뭐였지? 이거 셋, 세 개 고치는 거죠? 어, 세 개 고쳐. 됐죠? 끝. 나옵니다. 삼 점 딴 거죠. 아, 육 점, 육 점 딴 거야. 두 번째, 두 번째는 기초정보 등록 중에 거래처 등록이래요. 메뉴 이름이 써 있어. 고맙게도. 그래놓고 금융기관이라고 친절하게 써 있습니다. 금융기관이라고. 농협이야. 그럼 알아서 금융기관 해야 되는데 간혹, 간혹 가다가 일반 거래처에 신나게 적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자, 주어진 자료 외에는 필요 없음 그랬으니까. 자, 갑시다. 요거 보면서 적으면 돼. 자, 음, 거래처 등록이 여기 있나요? 거래처 등록 찾아서 찾아서 어, 금융기관이랬지. 금융기관. 그래놓고 코드 구구이공공, 어, 농협이랬죠. 농협. 그리고 정기적금이야. 정기적금 삼 번이네. 삼 번이고 계좌번호, 계좌번호, 계좌번호. 계좌번호 이사구칠 빼기, 빼기도 입력해요. 있는 대로 하세요. 있는 대로. 이오 빼기 육육구구사구사. 나머지 계좌 개설일, 계좌 개설일, 계좌 개설일, 계좌 개설일이 이공이공 공삼공오. 자, 이럴 때는 빼기 안 해도 되죠. 자동으로 여기, 어, 미리 돼 있으니까 이렇게 만기 이런 것들은 이렇게 표시돼 있는 건 빼기 표시 안 해도 되고, 계좌번호는 빼기 표시 없었잖아요. 그럼 있는 대로 치는 거고. 이런 실무에서 많이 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안 합니다. 끝. 넘어가요. 다음. 저는 문제를 안 넘겼네. 다음 문제 나오면 되고, 그 다음 문제는 뭐예요? 거래처별 초기 이월. 거래처별 초기 이월이고요. 어, 외상매출금하고 미지급금이 어, 신나게 나왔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그럼 밑으로 내려 이렇게 놓고 갈까요? 거래처별 초기 이월. 거래처별 초기 이월은 여기 있죠. 여기 거래처별 초기 이월 메뉴는 여기 있습니다. 여러 가지고 설라문에 외상매출금이래. 외상매출금. 그리고 오른쪽에 제일 먼저 나온 게 에, 대전인가? 예, 대전이네. 대전상사 입지로, 입지로 맞고, 그 다음 또 어디요? 청주 일삼이 맞고, 그 다음 어디요? 충주 삼일삼 은 맞는데 공 하나가 빠졌구나. 공 하나만 채워넣어도 되고 새로 입력해도 되죠. 뒤에다 공 하나만 채워넣어도 상관은 없죠. 그 밑에 차액이 사라졌으면 됐고, 두 번째는 미지급금. 미지급금에 여기 신성하고 관평인데 신성, 어 신성동? 어, 대전에 있는데 신성동, 어, 아니구나. 신성 천오백오십 일자가 빠졌네.
그럼 있는 거 무시하고 그냥 일오오공공 딱 입력하면 끝나는 거죠. 아니면 어, 더블 클릭해가지고 앞에다 굳이 일자 이렇게 하나만 집어넣어도 되고, 어쨌든 엎어치나 매치나. 그리고 육백오십 이건 맞네. 끝. 없네요. 아싸, 끝. 그래가지고 점수 그냥 땄어. 됐어요. 자, 그래가지고 육 점 그냥 땄고. 자, 그 다음에 전기분 재무상태표. 전기분 재무제표도 무조건 나오잖아요. 요 둘 중에 하나죠. 여기 전기분 재무상태표 아니면 손익계산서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 문제는 재무상태표 요거지요. 열고 열고. 자, 문제에 있는 거 요 숫자를 확인하는데 주의할 점, 왼쪽에 있는 것들은 왼쪽에 있는 것들은 왼쪽 것만 보면 되는 거죠. 오른쪽에 있는 요런 건 볼 필요가 없는 것들이지요. 그죠? 그래가지고 왼쪽 거. 자, 나 현금부터 확인합니다. 확인해가지고 틀리면 음, 체크. 자, 이제 갑니다. 현금이 이천백이래요. 이천백 맞네. 아, 문제를 넘겨야지. 다음 문제는 어, 당좌예금 이오이공공 맞고, 그 다음 보통예금 오백오 맞고, 외상매출금 왼쪽 거 보고 칠이 맞고, 어? 대충이 없네. 대손충당금이. 외상매출금 밑에 충당금이 없이요. 그럼 밑에다가 끼워넣으려고 고민하지 말고 밑에다가 이것도 센스가 또 필요하지. 일공팔 다음 번호 일공구잖아요. 대손치고 그러면 약한 모습 칠십이만 원 줍니다. 자, 됐고 다음. 그거 체크해놨죠? 체크해놓고 다음은 받을어음, 받을어음 이 맞고, 대손충당금 일 맞고, 그 다음 뭐요? 대여금? 대여금 이백 맞고, 미수금 맞고, 상품 맞고, 차량 삼천오백 맞고, 감누 어 틀린디요? 천오백인디? 체크. 네, 체크. 자, 문제지 체크. 아까 틀린 거 여러분 볼펜으로 들고 있어. 아까 이거였나? 이거였죠? 어, 대손충당금하고 지금 뭐였더라? 아이고, 요거. 요게 틀렸죠, 지금? 요, 요 감가상각 누계액이, 감가상각 누계액이 지금 빠졌어요. 천오백. 요거를, 어, 아, 백오십이지. 천오백으로 바꾸면 돼. 그럼 이제 여기, 어, 그냥 천오백을 냅다 입력하는 게 제일 좋고, 아니면 더블 클릭해서 공 하나만 집어넣어도 되고. 자, 그 다음 비품. 비품은 칠백 맞고, 감누 삼십 맞고, 차변이 없어. 끝. 자, 이제 대변 갑니다. 외상매입금 이삼이 맞고, 지급어음 일팔공이는 맞는데, 맞는데 역시 공 하나가 빠졌지요. 아유, 공, 공짜 빠뜨리는 게 거식 유행인가? 더블 클릭하고 뒤에 공짜만 집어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아니면 새로 냅다 입력하거나. 자, 체크. 그럼 몇 개 고친 거요? 지금 두 개에다 요까지 하면 세 개예요. 요거, 요거지? 세 개. 그럼 세 개 고쳤으면 거의 끝났다는 얘기죠, 뭐. 그리고 아마 대차 차익이 아마 대차 합계가 일치했을걸요? 끝났어요. 확인 안 해도. 그 다음 미지급금 이천이백, 이사사육공, 구공사공공 다 맞으니까 통과. 끝. 나오면 됩니다.
육 점 거저먹기. 자, 이제 드디어 가장 어려운 일반, 어려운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점수가 이십사 점씩이나 되는 실무 칠십 점 중에 이십사 점 엄청 많죠. 자, 이제 분개 잘해야 됩니다. 분개를 잘하려면 이론 잘해야 돼. 이론 잘하는 사람이 실무도 잘한다. 그죠? 가시죠. 팔월 십육일 당사는 거래처 대전으로부터 상품을 매입하고 상품을 매입하고 수표 발행했다. 수표 발행하면 당좌예금, 수표 발행하면 당좌예금. 지금 제가 이렇게 색깔 칠하는 부분을 여러분은 그 문제지에서 이렇게 체크, 체크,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그대로 그냥 입력하면 되죠. 그리고 당좌 예금 잔액은 이백만 원 밖에 없대. 지금 매입한 건 삼백이잖아요. 근데 이백만 원 밖에 없고 뒤에 당좌 차월, 당좌 차월 얘기가 있죠. 한도가 오백이래. 그 얘기는 오백까지 초과해도 된다는 얘기죠. 자, 거래처 입력은 생략하래요. 그럼 이거는 분개에 사실 그냥 바로 입력해도 되잖아요. 일반 전표. 일반 전표 입력을 열어가지고 설라문에 날짜를, 날짜를, 날짜를 공팔일육, 그리고 차변의 상품, 그리고 삼백, 그리고 대변에다가 당좌예금을 딱 준 다음에 주의할 점은 이백이죠. 예금 잔액이 이백만 원밖에 없다며. 그럼 이백을 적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당좌 차월이잖아요. 당좌 치고 엔터 치면 차월이 뜹니다. 이래도 되고, 이래, 어, 이래도 되고, 그리고 거래처는 생략하니까 안 적어요. 근데 여기를 당좌 차월이 단기 차입금으로 처리한다. 즉 재무상태표에 적을 때는 단기 차입금이다 그러잖아요. 그럼 이것도 단기 차입금으로 해도 되겠죠? 예, 그것도 정답으로 인정해 줍니다. 그런데 그냥 평상시 분개는 그냥 당좌 차월로 하고 재무상태표에 적을 때 차입금 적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놔둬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한도가 오백이지만, 한도는 오백이지만 지금 예금 잔액 초과한 건 백이잖아요. 그럼 백만 원만 쓰는 거 오백 쓰는 게 아니에요. 끝. 예, 끝. 여기 분개 메모 안 해도 되죠. 굳이 메모하려면 대변에 당좌예금 백이하고, 그리고 중요한 건 당좌 차월이죠. 당좌 차월액이 금액은 백만 원이다. 요것만 메모하면 되는 거죠. 사실 메모할 건 당좌 차월 백 나왔다. 끝. 요거 알았으면 다 맞은 거지 뭐. 자, 두 번째, 수입한 상품. 상품을 수입했는데 거기에 관세를, 세관에서 관세를 냈대. 어, 통관 수수료도 냈대. 보통예금에서 지급했대. 그럼 결국은 상품을 매입하고 수입하고 들어간 돈이잖아요. 그럼 매입에 관련된 부대 비용은 당연히 원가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날짜 구월 오일 공구공오 차변의 상품, 상품 원가에 포함시켜요. 둘 다 이백에 이십 다. 이백에 이십 매입 부대 비용이니까. 그 대변에 보통예금 지급했다. 끝 이거죠. 메모할 필요 있나? 굳이 하려면 차변의 상품. 상품이 어, 이백이십이다. 상품으로 처리했다. 끝 이거죠. 나머지는 필요 없습니다. 됐고, 다음 문제.
어, 신입사원에게 지급할 컴퓨터, 컴퓨터 옆에 비품이라고 친절하게 써있어. 계정 과목도 다 주는 거야. 하, 아낌없이 준다. 그죠? 보통예금에서 지급했대요. 그럼 이거 체크하는 순간 비품, 보통예금 끝. 할 게 뭐 있어? 이거 메모하고 있어요? 메모를 왜 하고 있나? 그냥 입력하면 끝이에요. 십이일 날. 차변에 비품, 그리고 넘어가서 백만 원, 그리고 대변에 보통예금 끝. 할 거 없잖아요. 끝. 예, 이 정도는. 자, 다음 어, 성진으로부터 받아서 보관 중인 약속어음. 보관 중인 약속어음은 뭘 얘기하는겨? 받을어음이죠. 받을어음. 받을어음 체크. 이백만 원이 만기일이 되어서 수수료 십이만 원을 차감하고 나머지가 당좌 예금됐답니다. 자, 그냥 보면서 입력할 수 있죠. 저랑 이론 강의, 실무 강의 잘 소화하신 분들은 이거, 이거 그냥, 그냥 느긋하게 이렇게 날짜 바꿔서 대변에 받을어음, 거래처는 성진, 그래가지고 입력을 해서 거시기 설라문에 이백만 원이구나. 그리고 거기서 차변에 수수료 떼고 받았네. 수수 팔백 번대, 팔백 번대 수수료 비용, 수수료 비용을 화살표 방향키로 움직여서 어, 열여덟만 원, 아, 십이만 원이네. 십이만 원 써주고, 그리고 나머지가 당좌 예금됐구나. 끝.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보면서 우아하게 입력해도 시간 남죠. 시간 여유 있게 푸는 게 낫겠지요. 이거 분개 메모하고 이런 거 참 시간 낭비입니다. 대변에 받을어음, 그리고 거래처가 성진, 이런 것도 메모를 뭐하러 해요? 안 해도 돼요. 그 차변에 수수료 비용, 금액, 뭐 어차피 금액은 문제에 나오는데 뭐 그 나머지는 당좌예금, 음, 메모를 굳이 하려면 이래도 되는데 사실 어쨌든 요 금액이 십이만 원 빼고 들어온다. 어쨌든 차변에 두 개가 뜨면 되는 거죠. 넘어가요. 그 다음 사무실로 사용하기 위해서 상록 빌딩과 체결한 부동산 임대차 계약의 잔금을, 잔액, 잔금을 보통예금에서 이체했고요. 보증금의 거래처 코드는 기재하기로, 보증금의 거래처 코드를 기재하래요. 누구? 상록 빌딩이겠지. 그 지금 이 문제는 잔금 치르는 거죠. 잔금. 어머나, 요즘 우리 시험도 이렇게 임대차 계약서, 아니 무슨 영수증, 세금계산서 이런 식으로 증빙이 문제로 나올 때가 있어요. 에이티 시험이 그렇잖아요. 우리 시험도 그런 게 있어요. 월세 계약이고, 아, 뭐 이렇게 많아. 소재지는 서울 삼성동, 삼성로 거시기고, 뭐요 이거. 근린생활 어쩌고 저쩌고, 임 내용 어쩌고 저쩌고 돼 있고, 여기 여기 어, 보증금 및 차임, 차임이라는 거 임차료, 임금을 지급하기로 한다. 보증금은 오백, 보증금은 오백이고 무엇이요? 잔금이 오백이래. 그리고 차임 오십만 원은 매월, 이거 월세, 월세는 매월 이십 날. 근데 지금 여기서 할 건 이게 아니죠. 요것만 하면 되잖아. 잔금, 잔금이 오백이래.
난 또 계약금이라고 있었다고 또. 만약에 계약금 오십만 원 줬다. 그럼 잔금이 사백오십이겠죠. 결론은 오백만 원을 아까 문제에서 보통예금에서 지급했잖아요. 오백만 원 분개하면 끝나는겨. 오백만 원 분개하면. 그리고 준 게 뭐예요 지금? 보증금 낸 거잖아요. 보증, 어디 갔어? 임대차 보증금. 그래서 지금 보증금 낸 거잖아요. 보증금. 보증금. 월세 낸 게 아니고 월세였으면 임차료지. 근데 지금 보증금 낸 거니까 임차 보증금입니다. 그래서 이거 굳이 하자면 임차 보증금. 그리고 거래처를 걸으랬으니까 상록빌딩인가 상록을 걸어야 됩니다. 대변은 뭐 보통예금이니까 뭐 쓰고 자시고 할 필요 없죠. 그래서 바로 입력하면 됩니다. 바로 입력. 날짜는 아까 어디였지? 아, 십일월 팔일이었죠. 오백만 원 입력하면 돼. 자, 갑니다. 날짜 십일월 일일공팔, 어, 뭐예요 이거? 일일공팔. 그래가지고 차변에 보증이라고 딱 찍어보면 임차보증금이 제일 먼저 떠요. 떠요. 물론 임차를 찍어도 되겠지. 그죠? 임차보증금의 상록빌딩 입력하고 금액이 오백이에요. 그리고 대변에 보통예금이다. 끝. 끝. 자, 보증금에 근데 만약에 이 문제는 나오지만 만약에 거래처가 없다. 그럼 안 적어도 상관없잖아요. 그 다음 넘어갑시다. 넘어갑시다. 서연상사의 외상 매입금을 약정기일 전에 지급함으로써 이만 원 할인받았대. 무슨 할인? 매입 할인. 그렇죠. 이게 매입 할인이지. 매입 할인입니다. 그 나머지는 수표를 발행해줬대. 수표 발행하면 당, 좌, 예, 금. 나머지는 당, 좌, 예, 금. 자, 매입 할인이죠. 그럼 외상 매입금 갚으면서 어, 할인받은 걸 대변에 매입 할인이라고 한다. 이 정도만 메모하면 되지 않겠어요? 굳이 메모 분개 다 쓸 필요 없지. 나머지 수표 발행했다 대변에 당좌예금. 아니, 그런 건 안 해도 돼. 매입 할인 써, 기억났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지. 그래서 날짜 십일월 삼십날로 가서 차변에 외상매입금이 없어집니다. 거래처가 서연이었죠. 서연. 그래놓고 금액은 사이이공. 숫자가 왜 이래? 그리고 대변에 할인. 할인, 매입 할인. 그 중에 어, 외상매입금이 회계 이 급에서는 상품 매입이겠죠. 그럼 상품 매입에 관련된 거니까 옆에가 상품으로 써있는, 상품으로 써있는 백사십팔 번을 줘야 되고, 회계 일 급으로 넘어가면 원재료 매입 이런 게 나와요. 그럼 이제 밑에 거 줘야 돼. 근데 이 급에서는 회계 이 급이니까 상품, 상품에 관련된 거, 또 매출 할인이었으면 상품 매출에 관련된 거 요걸 줘야 돼. 여기서는 상품. 됐죠? 백사십팔 번 요걸 줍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얼마 할인 받았지? 이만 원이었죠? 예, 이만 원. 그리고 나머지는 어, 수표 발행해 줬다면서요. 당좌 예금. 수표 발행하면 당좌 예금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당좌 예금이 떠오른 사람은 그냥 입력만 하면 되는 것이고 분개 메모는 안 해도 되겠죠. 제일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매입 할인입니다. 요것만 쓸 수 있으면 끝난 기요. 그 다음 대표자 개인 차량의 과태료. 과태료를 현금 줬대. 중요한 건 대표자 개인께요. 이럴 때 쓰는 말이 인출금이잖아요. 인출금. 요것만 메모하면 끝. 대변의 현금 이건 뭐 당연한 거니까 요건 인출금입니다. 그래서 인출금만 메모하시면 돼요. 자, 날짜 십이월 육일.
이에스씨 화살표 일이공육 깔아서 어, 대변부터 써도 되고요. 아니면 출금 적어도 되죠. 대변에 현금을 육만 원, 아니면 적기 귀찮으면 출금으로 적어요. 그 차변에 중요한 건 인출, 인출금 끝. 됐죠? 다음 문제. 다음은 영업팀에서, 영업팀에서 거래처 직원과의 식사 비용을 어, 결제했나 봐. 카드로, 카드로 결제했대요. 전표 받았대. 거래처, 거래처, 어, 접대비 카드로 썼대. 여기 얼마 썼지? 어디 갔어? 아, 여기 십삼만 원 썼네. 십삼만 원 썼어요. 자, 그래가지고 무슨 카드요? 어, 카드, 비씨카드래. 비씨카드 필요 있나? 아, 모르겠어요. 일단, 어, 거래처 직원을 위해서 쓴 거니까 접대비죠. 십이월 십날. 십이월 십날 얼마랬더라? 아, 십삼만 원. 십이월 십날. 자, 갑시다. 십이월 십날 가서, 어, 차변에 접대비 팔백 번대죠. 회계 이 급에서는 비용은 팔백 번대, 영업팀 팔백 번대고요. 회계 일 급부터는 오백 번대, 팔백 번대 구분해야 돼요. 어쨌든, 어, 십삼만 원 이랬나? 예, 십삼만 원. 그리고 대변에 카드 결제했잖아요. 미지급금. 미지급금이 원래 맞는 거고 비씨카드였나? 예, 비씨. 이런 식으로 해서 비씨카드 입력해주면 되고요. 근데 우리 시험 워낙 간대하니까 미지급금이 답이지만 미지급 비용 쓴 사람도 맞다고 해주죠. 미지급 비용. 차변 과목이 비용이니까. 차변 과목이 비용이면 대변에 미지급 비용 이렇게 해도 맞다고 해줍니다. 원래는 미지급금이에요. 미지급 비용은 언제 쓰냐? 결산 때 쓰는 거야, 보통은. 근데 뭐 우리는 뭐 이거 막 섞어서 쓰니까요. 어쨌든 미지급금이 정답. 근데 미지급 비용도 정답 인정. 끝. 넘어갑니다. 다음. 다음, 다음. 어? 끝났네? 어, 전표 입력 끝났네요. 자, 문제 오 번부터는 잘랐다가요. 한 번에 가도 되지만 그럼 또 힘들어 할 수도 있어서 계속 잘라서 했죠, 지금까지. 그래서 오 번부터는 끊었다가 다음 시간에 가겠습니다. 잠깐 여기서 복습할 거 있나 확인하고 다음 시간에 봬요. 수고하셨어요.